제가 맨 마지막에 찍은 관련 영상이 대장동 관련 일공단 영상이었고, 이제 그게 이천십칠 년 한 팔월쯤에 찍었어요. 팔월 초에. 그리고 영상이 딱 퍼지니까 이재명이 직접 몸통을 딱 드러내고 저를 고소를 직접 고소를 했죠. 이제 그 퍼져 있는 그 영상을 퍼간 사람들까지 다 캡처를 해가지고 고소를 했어요.
예.
그렇게 하고서 제가 변호사를 선임을 했었어요.
네.
이거 내가 그냥 대응할 사항이 아니다 이래가지고 실은 동네 지역구에 시장하고 싶어 하는 지금 국민의힘에 있는 이제 장영하 변호사를 선임을 했었어요. 좀 맡겨놓으니까 좀 안심이 됐는데 이제 한 며칠이 지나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렇게를 하다가 한 십일월쯤 됐나? 제가 자료를 이렇게 또 갖다 주고 뭐하고 이제 저도 나름대로 이제 대응을 하고 있었죠. 그래서 하고 있는데 얼마 안 있어서 장 변호사가 전화가 왔어요, 저한테. 김사랑님이 이제 정의로운 거 누구보다 잘 아는데, 아, 저도 정말 진짜 성남시장도 하고 싶고 그런데 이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경제공동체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저도 먹여 살려야지 될 식구가 많다고. 그 장 변호사님의 변호사 사무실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로펌이에요.
예.
그래서 이거를 성남에서 아마 맡아주실 변호사가 없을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다른 데로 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서 수임료를 돌려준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앞이 캄캄한 거예요.
예.
왜냐면 그때 저는 별로 돈이 없었으니까 나름대로 그래도 좀 아는 변호사니까 싸게 했단 말이에요.
예.
그거 몇백만 원 가져가지고 맡아줄 사람이 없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예.
부장판사 출신의 뭐 이렇게 변호사 전관예우 막 이런 애들 막 써가지고 고소를 한 거라서 그 돌려받은 수임료를 가져가지고 할라니 막 막막한 데다가 경찰에서는 자꾸 부르지.
예.
그러니까 막 스트레스가 제가 막 극에 달한 날이에요.
예.
그날도 이제 출석을 하라라고 하니까 이제 엄청 스트레스가 받더라고요. 변호사가 일단 없으니까 일단 불안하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막 싸웠죠. 아침부터 이제 전화가 와서 출석하세요 이러니까, 아, 니네 거기 가면 뭐하냐. 맨날 뭐 불공평하게 수사를 하는데 분당경찰서 나는 정말 편파 수사를 너무 느낀다.
예.
죄 없는 사람 자꾸 기소시키는데 내가 뭐 어떻게 해줘야지 되겠냐. 어? 뭐 니네 뭐 내 시체 파가든가 뭐 내 눈깔이 파가 속이 시원하겠냐 이러면서 내가 하도 억울하다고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난 너무 억울해서 오늘은 도저히 못 참겠다.
예. 네.
니네 편파 수사한 경찰, 그리고 나를 괴롭혔던 공무원, 나를 괴롭혔던 판검사, 그리고 이 모든 거에 몸통인 이재명 다 실명 다 까겠다고 그랬어요.
네. 네. 예.
그날 페이스북에 내가 다 깐다고. 아, 맘대로 해라 이랬어요.
예.
그리고 내가 전화를 확 끊어버렸어요.
네.
아니 근데 그게 단초가 될 줄 몰랐죠.
예.
그 당일날 이제 그러고 나서 십일월 십사일 날이 됐죠. 그날이 당일이에요. 저는 그러고 나서 이제 열이 받으니까 페이스북에 다 썼어요. 일부러. 그 전에는 좀 겁이 많아서 뭐 신승훈 뭐 신땡땡이라고 쓰고 저를 고소해서 성남시청 주무관 된 애도 신땡땡이라고 쓰고 뭐 임진 팀장도 신승훈 편 들어주다가 이제 육급 공무원이었다가 경기도 상권진흥원장 된 애도 임땡이라고 쓰고 이랬다가 그날은 열이 받으니까 뭐 임진, 신승훈 뭐 이름 다 썼어요.
예. 예.
뭐 분당경찰서 편파수사 그 경찰관 이름까지 다 썼어요.
예.
그러면서 그 권력에 드러눕는 사법부, 경찰, 니들 어 그따구로 살 거냐고.
음.
내가 이렇게까지 편파 수사하면 나같이 힘없는 사람 어떻게 사냐. 그리고 이 모든 거의 몸통은 이재명이다. 내가 이렇게 써놨어요. 그러고 나니까 저는 그날 그렇게 실명들을 다 쓰고 나니까 속이 다 시원하더라고요.
예.
다 쓰고 나니까. 근데 얘들은 이제 제 페이스북만 보고 있었나 봐요. 경찰하고 그와 관련된 저의 제가 실명을 터뜨린 그 관련자들은 제 페이스북만 보고 있었나 봐요.
예.
난리, 그때부터 난리가 났나 봐요.
예. 예.
그 당일에 벌어진 거예요. 저의 실종 처리를 분당경찰서가 한 거예요.
음.
실종을 아니 그 저희 가족이 한 게 아니라 경찰서가 한 거예요. 왜 실종 처리를 했냐면 그래야 이제 저의 행적이 추적이 되는 거, 지, 뭐 그 지피에스인가 그게 잡힌대요. 저는 몰랐죠.
음.
저는 시, 제가 실종 처리 당한 줄도 몰랐어요.
음.
다 떠들고 나니까 저는 외려 좀 시원했죠. 그날 한 낮에 오후까지 막 떠들었어요. 거기다가 페이스북에다가 큰 글씨로 그냥 막 빨간 글씨로 그냥 다 적어놨어요. 한참 떠들고 나니까 저는 좀 속이 시원했죠. 그리고 제가 아시는 지인이 그거 보더니 그때도 패친이 한 오천 명 됐죠. 전화가 왔어요. 야, 너 아침부터 그렇게 시끄럽게 떠드는데 배 안 고프냐 그러는 거예요.
예.
근데 퇴근하고 야, 올 적에 내가 그 뭐 치킨 하나 시켜 놓을 테니까 우리 집 와서 치킨이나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그 퇴근하고 나서 이제 치킨을 시켜 놓으신 거예요.
예.
아, 너 치킨 시켜 놨으니까 우리 집 와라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이제 전화를 이제 그, 그 집을 이렇게 가잖아요.
예.
중간에 내가 어느 만큼 왔는지를 모르니까 상대방은 이제 전화가 다시 왔어요. 중간에 거의 그 집 앞에 다 왔을 무렵에 전화가 딱 와서 야, 너 어디까지 왔어?
예.
이러면서 하니까 그래서 전화를 받았죠.
음.
너 어디까지 왔어? 이러면서 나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그때 지피에스 이게 딱 잡힌 거예요. 제 위치가.
예. 예.
그게 하필이면 수, 그, 그 내 지인이 살고 있는 데가 수정구예요. 그러니까 수정구니까 수정구 경찰서가 동원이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란 게 뭐냐면 제 앞에, 저는 그게 절 잡으러 온 경찰차인 줄 몰랐어요.
네.
경찰차 세 대가, 세 대가 제 앞에 딱 멈추고 또 앞에 무슨 기동대 차량이라고 스타렉스 같은 까만 차가 하나가 딱 서더라고요.
음. 음.
뒤에서 뭐 김사랑 씨냐고 딱 하길래 누구세요?
음.
이렇게 딱 봤더니 경찰이 우르르 다 있는 거예요.
네.
나는 그 경찰이 그래도 설마 그 날 잡으러 온 건 줄은 몰랐어요.
음.
그 왜 그러시는데요? 이랬더니 그 옆에 슈퍼가 하나가 있어서 여기서 좀 얘기 좀 하재요.
음. 예.
저 치킨 먹으러 가야 되는데요.
음.
이랬더니 잠깐이면 된대요.
예.
그래서 여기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면서 좋은 일 하시는 거 아는데요. 막 얘기를 하면서 뭐 훌륭한 일 하고 지역 봉사하는 거 아시는데요. 야, 그러면 니들이 내가 그렇게 훌륭한 일 하는 거 알면서 시장이 고소한다고 맨날 기소시키고 뭐하고 그따구 짓들만 해 내가 이러면서 그 니들도 양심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너 경찰 니들만 봐도 나 스트레스 받아 이러면서 얘기를 하고 나서 뭐 자기네가 뭐 우리 뭐 부모 집인가 뭔가 데려다 준다는 거.
음.
야, 내가 애기야?
예.
내가 이랬어요.
음. 음. 음.
니들 때문에 사회도 안 좋은데 야, 정권 바뀌면 보자 내가 이랬어요.
예.
니들 바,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고 편파 수사 느끼니까 나는 니네들 안 봤으면 좋겠어 해가지고 나 이게 딱 갈라고 그랬어요. 이제 말 다 끝났냐 이러면서 다 끝났냐 이러면서 이제 내가 딱 갈라고 그랬는데 갑자기 뒤에서 이렇게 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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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진짜 말 그대로 그냥 확 더- 이게 마, 이거 왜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마약 사범 같은 거 잡을 적에 어떻게 잡는지 아시죠?
음. 음. 예. 예.
저 진짜 그렇게 잡힌 거예요.
음.
확 잡더니 막 팔다리를 다 꺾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냥 공중에 붕 뜬 거예요.
예.
바둥바둥 거리잖아요.
음. 예.
그냥 어디로 어디로 끌려갔는지도 몰랐는데 그 앞에 경찰차, 말 그대로 우리가 말하는 백차 있잖아요.
예.
거기다가 그냥 막, 막 쑤셔 넣는 거예요.
예.
난 안 들어가려고 그러죠.
음.
내가 영문도 모르게 잡혀가니까 야 뭐야 막 이러니까 이제 막 팔다리 막 쑤셔 넣고 막 다리까지 하고 막 머리 막 치면서 그 안에 집어넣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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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딱 들어갔더니 그 안에 이미 경찰이 있어요. 그리고 저를 양쪽에서 여기다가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양쪽으로 여기를 꽉 잡아요.
음. 음.
앞에 또 경찰 있고 네 명이 된 거예요.
음.
그 안에 경찰차 안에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니 말 그냥 내가 딱 잡혔어도 솔직히 내가 왜 잡힌 줄도 모르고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경찰차니까 그래봐야 <laughs> 경찰서겠지 이런, 이런 생각밖에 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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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야 어디 끌고 가는 거야 막 이랬어요. 근데 어디 끌고 가는지 얘기 안 하면 소리 지를 거야 이랬더니 갑자기 입에다가 또 주먹을 또 주먹을 집어넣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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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 참.
어, 그래 진짜 입이 여기 다 찢어졌더라고 나중에.
예, 어, 어.
그러니까 여기 막 침이 나오잖아요.
음, 음.
그 상태로 내가 끌려를 갔는데 자동차가, 그러니까 그 백차가 싹 가더니 어떤 건물 앞에 딱 서요.
음.
근데 그 건물이 진짜 나를 살린 거예요.
음.
그게 이제 제가 이제 항상 의문을 제기하고 있었던 상권 활성화 재단, 거기에 비와이씨 건물에 상권 활성화 재단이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
음. 음. 예.
왜냐면 내가 항상 사백육십칠억 어디다 썼어 하는 그 재단의 기금이 있는 곳이니까.
음.
근데 거기 정신병원이 있는 걸 저는 몰랐어요.
예.
어, 여기 왜 왔지? 그런 거예요.
음.
딱 끌고서 그 앞에 딱 서니까 어, 여기 왜 왔지 하는데 거기 이제 엘리베이터가 딱 있어요. 거기 이제 싹 올라가는 거야. 그 타고 저 끌고서 딱 올라갔는데 어, 여기 어디야?
음.
이러면서 문이 싹 열리는데 무슨 병원 같은 건물이 딱 이게 열리면서 보여요.
음.
근데 그게 휴엔 병원이에요. 그, 그게 정신과 이렇게 적혀 있으면 내가 정신과를 끌려온 줄이나 알 거 아니에요.
음.
근데 이제 병원이니까 이게 내과인지 정형외과인지 뭔지 아무것도 몰라요. 저는 말 그대로 거기 끌고 갔어요.
음.
그러고 나서는 의사 있는 데로 또 끌고 가요.
음.
나는 왜 끌려왔는지도 몰라요.
음.
의사가 몇 마디를 물어봐요. 그래가지고 뭐 뭐라 뭐라 얘기를 하더니 오늘 뭐 기분이 어떠냐요.
예.
근데 기분이 좋을 리가 있어요. 기분 정말 엿같은 날이라고 얘기를 했죠.
음. 음.
이재명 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요. 그래서 아, 시민 고소하는 놈이 그게 뭐 제정신이냐고 이재명 개새끼라고 얘기를 했죠.
음. 음.
아니 그게 다예요.
음.
그러더니 갑자기 제가 무슨 칠십이 시간 감금을 해야지 되겠다는 거예요, 의사가.
예.
아니, 내가 깜짝 놀라잖아요. 아니 이게 뭐예요? 내가 딱 이랬어요, 의사한테. 그게 나중에 보니까 이게 정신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 나오면서 보니까 애들이 경찰들이 쫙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야 니들 뭐야? 이거 너 니들 장난하는 거야? 내가 이랬어요. 야 나 집에 갈 테니까 니들 비켜 딱 이러는데 그 못 가게 딱 하는 거야 애들이.
음, 음.
그러면서 뭐 진작 얘기하지 이런 식으로 하고.
음.
진작은 무슨 얘기 내가 여기 끌려오고 싶었어 내가 이랬어요.
음, 음.
그랬더니 애들이 갑자기 나를 쓱 밀고는 지들은 싹 빠져버리는 거예요.
음.
그러니 나는 거기 그냥 덩그러니 남겨져 있더니 웬 등치가 이따만한 남자 두 명 조폭 같은 애들이 딱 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더니 저를 끌고서 뭐 그 다음 층인가 여기로 가. 거기 보니까 아니 그 저를 질질 끌고 가더니 뭐 이상한 방애들을 딱 데리고 가.
음.
그러고 나서는 저보고 뭐 옷을 갈아입으래요.
음.
환자 보고. 아니 내가 이거 왜 갈아입어야 되냐고.
음.
안 갈아입으면 무슨 포승줄로 묶, 거기는 뻑하면 포승줄로 묶는다는 거예요.
음.
아, 겁이 나잖아요.
음.
포승줄이면 저 자유가 없잖아요. 야, 그때부터 갑자기 그 하늘이 노란 거예요.
음.
야, 이거 내가 묶인다는 거야?
음.
뭐야? 아니 애들이 이게 남자니까 간호사가 아니에요.
음.
아니, 완전히 무슨 남자 떡대 같은 애들이니까. 야, 이거 정말 이게, 야, 이거 정말 진짜 큰일 나는구나 싶으니까 이제 야, 어떡하지 이제 이러고 있는데 마침 딱 보니까 핸드폰이 이게 딱 잡히, 잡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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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옷을 좀 갈아입고 그럼 내가 입을 테니까 좀 나가 있으라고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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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남자들이 이렇게 보더니 내가 여자잖아요.
음.
나가는 거 빨리 갈아입으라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갈아입는 척하면서 글을 썼어요.
음.
펜, 페이스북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그냥 그날 하루 종일 내가 페이스북에 떠들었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페이스북에 쓴 거예요.
음. 음.
경찰이 나를 상권재단에 있는 정신병원에 가뒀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살려줘. 더 쓰려고 그랬어요.
음.
근데 문이 발칵 열리더니 뭐해!
음.
이러더니 그 내 핸드폰을 확 뺏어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더 못 쓴 거예요.
음.
그러고 나는 옷을 갈아입게 된 거고, 그것도 안 입으면 그 무조건 묶는다고 그러니까 조용히 뭐해.
음.
뭐 말 들어야지 어떡하겠어요.
음.
그거를 갈아입었어요. 근데 그때가 십일월 달이잖아. 십일월 십사일인가 막 추웠어요.
음.
근데 옷이 너덜너덜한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제 문을 내가 이렇게 열어봤어요. 근데 안에서는 안 열리는 거예요.
음. 음. 음.
밖에 열 수가 없어요.
음.
밖에, 밖으로. 폐쇄병동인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게 정신과라는데 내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잖아요. 그 누가 갈 일이 있어요.
음.
찌린내가 진동을 하는 거야.
음.
그 나는 그 왜 찌린내가 나는지도 모르니까 아 무슨 이렇게 찌린내가 나냐고.
음.
그 뭘 진짜 아무것도 모르게 지금 옷 갈아입을 테니까 지금 방이라도 바꿔달라고 그런 거예요.
음.
방만 바꾸면 이 찌린내가 없어지는 줄 아는 거예요.
음.
근데 안 바꿔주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그 뭐 이렇게 너덜너덜한 환자복을 이제 갈아입었어요.
음.
거기 이제 간이 침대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음.
근데 거기에 시트가 없어요.
음.
아예 없어요.
음.
그러더니 이제 갈아입고 있으니까 그럼 다다다다 떨고 있어요. 그 완전 얇은 거. 그러니까 그게 애들이 뭐 어디 환자복도 제대로 없나 봐요.
음.
그 십일월에 그거 뭐 시트 다 없는 거기에다가 앉혀놓고 좀 있으니까 간호사가 뭐 쟁반 같은 거 딱 들고 와요.
음.
이게 뭐냐고 그랬더니 갑자기 저보고 그러는 거예요. 식사 안 하셨죠? 딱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아니 나 식사 안 해도 내가 뭐, 뭐 이게 뭔지 몰라도 이거 이거 뭐냐고 그랬더니 영양제 딱 이러는 거예요.
음. 음.
이거 뭐 맞아야 된대요.
음.
아니 나 안 맞고 싶다고 그랬더니 또 그러면 또 포숙주로 또 묶는다는 거예요.
음.
아니 거기 뭐 안 하면 무조건 포숙주로 묶는다는 거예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이제 주사 맞고 그 다음 또 주사만 맞으면 된 줄 알았어요.
음.
그 주사기를 들고 왔길래 엉덩이 주사를 놓더라고요 처음에.
음.
아, 이거 다 끝났나 이랬더니 또 좀 있으니까 또 무슨 링겔 같은 걸 또 들고 와요.
음.
그거를 또, 아, 이거 안 하면 안 되냐고 이랬더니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무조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 억지로 이제 또 링겔 같은 거로 또 맞았어요.
음.
그러더니 자기네가 이게 내가 이제 혈관이 약하니까 막 쑤셔대더라고요.
음.
나보고 똑바로 하라고 그러면서 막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음.
이게 제대로 안 들어가면 발가락에다가 넣는다고 막.
음.
혈관 못 찾으니까.
음.
아, 그냥 쥐 죽은 듯이 가만히 있었죠.
음.
아니 뭐 묶은다고만 자꾸 <laughs> 그러니까.
음.
그러고 그게 그거 맞고서 저는 기억이 없는 거예요. 그다음부터.
아.
그 주사약이 뭘 탔는지 그다음부터 기억이 없고, 나중에 구출되고 나서 이제 내, 내 차트에 대해서는 알아볼 수 있는 권리가 있잖아요.
음, 음. 음.
페, 페이스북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의사도 있고 막 이러니까 무조건 가서 다 떼라는 거예요.
음, 음.
나한테 뭘 투여했는지 진료 기록 다 주라 그러니까 안 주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음.
그 난리를 쳐가지고 막 그때 한 여섯 시간인가 일곱 시간인가 난리를 쳐가지고 다 떼서 보니까 그게 뭐 할, 뭐 무슨 할, 할리페리돌 뭐, 뭐, 뭐 해가지고 하여튼 그게 코끼리 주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코끼리도 뭐 쓰러뜨린다고 하는 그거를 저한테 놓은 거예요.
음.
그럼 뭐 아무 반항도 안 한 사람한테.
음, 음.
그러니까 그거 맞으니까 제가 그냥 완전히 쓰러져가지고 기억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그 이제 그게 페이스북에 이렇게 떴잖아요.
네. 음.
살려주라고 하고.
음.
살려줘만 해서 어떻게 저를 찾아오겠어요.
음, 음.
어디에 누가 납치했는지 그게 보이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페이스북에 있는 사람들이 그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몰려온 거죠.
네.
또 그렇게 납치를 해가지고 가서 뭐 자기네들 그렇게 납치하고서 간다고 주나요, 저를?
음, 음.
처음에는 이제 얘기를 안, 안 하면서 없다는 식으로 하다가 아, 여기 이렇게 돼 있는데 왜 안 내주냐 막 이러니까 보호자가 또 와야지 된다고 그러면서 지들은 생으로 납치해놓고 보호자가 와야지 된다 그래서 저희 엄마를 찾는데 그 다음날까지 걸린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모르잖아요, 보통 사람들 우리 엄마가 어디 있는지를.
음, 음, 음.
그래서 우리 엄마 찾아가지고 이제 그 다음날 오전에 이제 데리고 와서 우리 엄마가까지 보호자가 왔는데 안 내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출이 되고 그 다음에 서류로 다 봤더니 오지도 않은 보호자 그 서명이 사인이 막 돼 있고 그래서 기가 차잖아요.
음. 음. 음, 음.
아니 오지도 않는 부모란에 자기네들이 다 서명을 했어요.
음.
공문서 위조잖아요.
음.
내가 하도 기가 차가지고 이거예요. 이제 분당경찰서는 저를 편파수사한 경, 경찰서잖아요.
음.
수정경찰서는 저를 납치한 경찰서이자 그 이재명과 은수미가 유착하고 있는 국제 마피아한테 뇌물을 받고 있었던 경찰서예요.
음. 음.
이제 기- 기사로 다 나와 있죠.
음.
여 경찰서에서, 그러니까 조폭한테 뇌물 받고 있는 경찰서에서 저를 납치를, 납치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럼 이 경찰서에다가 할 수가 없잖아요.
음.
마지막 남아있는 게 중원경찰서였어요.
음.
이 중원경찰서에다가 이 수정경찰서 애들이 저를 납치하고 공문서 위조한 거를 고소를 했어요.
음.
근데 이거를 어머 얘네들 이거를 각하를 시켰어요.
음.
<laughs> 근데 이제 이 각하를 시킨 이 경찰이 요즘 와서 보니까 그 가관이 아닌 거예요.
음.
이 김규관이라고 하는 이 경찰이 알고 봤더니 이 은수미한테 이게 뇌물을 준 이 경찰 저기 조폭이 이재명하고도 관련이 있는 국제마피아 이준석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그 이준석하고 아주 오래전부터 친분이 있었던 조폭이라는 거예요.
음.
얘가.
음.
그리고 이, 그, 이 각하시킨 이 경찰서에 이 그 김규관의 상관이 부동산으로 또 떼돈을 벌었어요.
음. 음.
육십억.
음.
저를 각하시킨 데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이게 보시면 알잖아요.
음. 음.
은수미와 조폭과 경찰과 삼각 그 비리 큰 은수미를 조폭에게 뭐 소개시킨 게 이게 누구겠냐는 거예요.
음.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은수미 수사 정보를 빼, 빼준 경찰관, 요게 제 사건은 뭉갠 김규관이에요.
음.
요게.
음. 음.
여기가 부동산 투기로 육십오억 시세 차익. 어떻게 이거 시세 차익을 벌었느냐면 은수미에게 청탁을 통해서 위촉시킨 도시계획위원과 동업 투기를 했어요.
음.
이거 <laughs> 경찰이 하는 짓이 청탁을 통해 가지고 위촉을 시킨 거예요. 도시계획위원회에 위원과 동업을 해가지고 건물을 짓고 전답을 대지로 지목 변경을 해가지고 최소 육십오억 원의 시세 차익을 한 거예요. 같은 방식으로 투기한 인접땅 소유자는 도시계획위원과 동업자인 거예요. 수사 정보를 빼주는 대가로 동업자와 도시계획위원회가 만든 뒤 투기 동업을 한 거예요. 또 그 다음에 또 그 김규관의 상관이 한 거고, 김규관은 또 무슨 짓을 했냐면 자기가 아는 친분이 있는 뭐 친분이 있는 경찰 있죠. 경찰을 중원보건소의 어, 육급인 애를 아, 수정보건소 팀장으로 승진시켜달라고 그러고, 어, 또 그리고 이제 뭐죠? 자기가 아는 공무원 승진시켜달라. 그리고 또 아는 이권, 사, 이권 하는데 가로등인가 뭐 그, 거기에다가, 어, 또 하여튼 거기에다가 또 뭐, 뭐라 그러죠? 사업하는 데를 또 추천을 해가지고 거기서 또 뇌물을 받아먹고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래서 그 김규관이가 저의 사건을 각하시킨 김규관이가 이제 빵에를 들어갔어요. 김규관의 상관 육십오억을 예, 시세 차익을 벌은 이, 어, 김병록인가 김병관인가 하는 애도 이제 같이 빵에 들어가 있죠.